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의 아침 묵상 편지입니다. 당신의 삶에 예수님의 능력이 흐르게 하는 방법. 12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듣고 배우며 살아가죠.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도 열심히 합니다. 서점에는 예수님을 주제로 한 책들이 가득하고요. SNS도 예수님에 관한 것들을 매일같이 쏟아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마음만 먹으면 예수님에 대해서 알 수 있고 보고 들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놓치게 되는데요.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이고요. 그분에 대한 경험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저 종교적 깨달음과 만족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알 수 없는 공허함을 가진 그런 신앙생활을 하도록 만들어요. 하지만 그 반대의 사람들도 있죠. 그들은 성경의 예수님을 오늘 나의 예수님으로 만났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일상은요, 예수님과 함께합니다. 그들의 언어와 태도 속에서 예수님의 흔적들이 보이고요. 그래서 그들은 힘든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예수님으로 인해 만족과 감사를 하며 살아갑니다. 공허함이 아니라 예수님과 그분으로부터 오는 능력으로 채워진 그런 든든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을 알면서도 공허한 삶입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알아갈수록 더 큰 사랑과 은혜, 그리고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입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이 두 번째의 삶을 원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무엇이 그것을 가능하게 할까요? 오늘 성경에 나오는 혈루병에 걸린 여인이 우리에게 그 방법을 알려준다고 생각합니다. 이 여인은요, 12년 동안이나 이 병으로 고통받아 왔어요. 다른 복음서에 따르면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많은 의사들을 만났지만 병이 낫기는커녕 더 심해졌고요. 그리고 그 기간 동안에 그녀가 가지고 있던 재산도 많이 잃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의 삶은 갈수록 피폐해져만 갔습니다. 그러던 그녀가 예수님을 찾아갔죠. 그녀는 예수님을 부르면서 그분 앞에 나아가 자신을 치유해달라는 말조차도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뒤쪽으로 살며시 다가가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는 그 틈 사이로 손을 내밀어 그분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이유는 그녀의 마음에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자신의 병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녀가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자 그녀의 병이 치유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에는 그녀 자신이 그것을 곧 깨달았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그리고 그런 그녀의 행동을 예수님이 아셨죠. 그분의 몸에서 능력이 나갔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녀를 찾아서 그녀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여러분, 이 사건을 두고 마가복음에서 제자들이 한 말에 의하면 예수님 곁을 에워싸고 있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도 아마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이 닿았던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서로 밀고 밀리는 일들이 있었을 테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중에서 혈루병에 걸린 여인만이 특별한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이유는요, 바로 자신의 병이 낫기를 바라는 그 여인의 간절한 마음과 예수님께 대한 믿음, 그리고 그 믿음을 통한 행동 때문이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분 주변에 머물던 다른 사람들과는 달랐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주변을 맴돌던 그런 무리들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간절함을 가지고 용기를 내서 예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하십니까? 예수님이 하셔야만 하는 인생의 문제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그분의 옷자락을 만지는 심정으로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예수님께 말씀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확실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오늘 마음에 다시 한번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 삶으로 흘러 들어오게 하는 파이프와 같아요. 믿음이 커질수록 그 파이프의 넓이도 커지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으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믿음만이 우리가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분의 인자하신 능력을 우리 삶에 역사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혈루병에 걸린 여인처럼 오늘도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듯이 그분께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겸손히 나아가세요. 그렇게 할 때 오늘 혈루병에서 치유되고 자유함을 받은 여인처럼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의 믿음을 타고 우리 인생에 흘러들어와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일들을 우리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으로 가득 찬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말씀살이의 아침 묵상 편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